첫만남이용권, 초등생 입학금, 청년정책, 고령 친화도시 등 울산시가 2022년 나이대별 다양한 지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신설된 정책도 있고 연령을 확대해 지원폭을 넓힌 정책도 있는데요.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지원금 종류, 금액, 신청 방법, 사용기한 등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울산을 만들기 위해 영아기 집중투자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는 울산시. 첫만남 이용권은 2022년부터 태어나는 모든 아기에게 200만 원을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지원금은 국민행복카드로 지급되며 출생일로부터 1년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울산시는 기존에 지급 중이던 출산지원금도 함께 지급한다고 합니다. 올해부터 태어나는 아기가 만 2세가 될 때까지 매달 30만 원의 영아수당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소득과 상관없이 지원하며 액수를 점차 늘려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만 7세 미만 아이들에게 월 10만 원씩 지급해온 아동수당이 올해부터는 만 8세 미만으로 확대됩니다. 소득 및 재산과 무관하게 매달 25일 지급된다고 합니다. 시 관계자는 올해부터 시행하는 영아기 집중투자 사업은 육아 부담을 상당 부분 보전할 것이다며 모든 아동이 행복한 조건에서 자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무상급식, 교복비 지원, 수학여행비 지원 등 다양한 교육복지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 울산시 교육청, 올해 새로운 지원 사업을 추가했습니다. 차별 없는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전국 최초 입학준비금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초등학교 신입생에게 입학준비금 10만 원을 3월 중 각급 학교에서 신청받아 스쿨뱅킹 계좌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저소득층 다자녀 학생으로 한정됐던 수학여행비를 전체 학생으로 확대해 올해부터는 수학여행에 참여하는 학생이면 누구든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20만 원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노옥희 교육감은 국가가 책임지는 공교육 원칙으로 누구에게나 차별 없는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교육복지를 강화하고 있다며 보편적 교육복지 실현으로 학부모의 교육비 부담을 줄여나가겠다 라고 전했습니다. 청년들의 탈울산이 이어지고 있는 울산. 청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당 지급, 주거비 지원 등 청년 지원 사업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 사회초년생이 되는 울산 거주 만 24세 청년에게 1인당 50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2년 이상 울산에 거주했거나 과거 10년 이상 울산에 거주한 만 24세 청년들을 대상으로 1인당 연 50만 원의 수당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022년부터 2030년까지 900억 원을 투입해 4만 5천 세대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만 19세에서 39세 이하의 미혼 청년 가구 세대주입니다. 이들에게 월임대료 10만 원과 임차보증금이자 월 5만 원을 최장 4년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거비 지원은 드림스페이스, 청년월세 특별지원 등 다양한 제도로 주거 취약 청년을 지원하고 있으니 기준이 충족되는 사업을 확인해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혼인신고일로부터 10년 동안 공공임대주택에 입주한 19세 39세 이하 신혼부부라면 2030년까지 임대료와 관리비를 무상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1월부터 운영되고 있는 청년정책 플랫폼 U페이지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일자리, 주거, 교육, 복지문화, 참여 권리 5개 분야 78개 세부 사업과 구군 정책을 포함한 200개 이상 청년정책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령사회에 대비하기 위해 노인복지를 위한 세부 실행계획을 마련했습니다. 4개 분야로 구성된 WHO 고령친화도시 울산 실현을 위한 어르신 복지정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먹거리와 주거복지, 일자리와 활력, 놀거리와 여유, 돌봄의 고도화. 이처럼 다양한 정책과 지원을 준비한 울산시 구군별 정책 또한 마련돼 있으니 중복해 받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한편 4050 세대에 대한 지원 정책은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최근 미혼, 이혼, 사별, 가족해체 등으로 중장년 1인 가구의 증가세가 두드러지고 있어 경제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이들을 위해 필요한 지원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좋은 정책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